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음 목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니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니. 아멘. 우리 함께 말씀 찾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신약성경 팔 쪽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신약성경 팔 쪽입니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새벽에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잔을 쌓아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의로움이 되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는 오늘 이 시간을 주님 기뻐 흠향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며 우리의 삶 속에 주의 의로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란 바로 믿음 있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그 기쁘심 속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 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의지가 되고 우리의 의가 되며 우리의 힘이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가능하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육 장 일 절에 이야기하는 이 내용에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의를 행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 앞에 나의 의를 드러내고 행하는 것을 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우리가 의로운 행위를 행할 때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것은 나의 의로 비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의를 드러내지 않고 그 의를 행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 앞에 행하는 자세가 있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부연하여 설명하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라, 자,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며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쉽게 설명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 상냥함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리고 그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것은 계속해서 상 주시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아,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를 향하여 그분의 두 팔을 벌려 두 손 가득히 넘치는 하나님의 상을 우리를 향하여 들고 계시는구나라는 사실을 먼저 생각할 때 가슴 떨리지 않습니까? 아, 그분 손에 어떤 상으로 들려져 있을까? 그런데 우리가 믿음이 없이는 이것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지 않는다면 이 또한 상상조차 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은 이 말을 하면서 놀랍게도 주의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너희는 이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 라고 얘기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시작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주의 기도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모든 것은 이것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고백에서 시작합니다. 그 고백으로부터 시작하여 무엇까지 이야기하느냐 하면 나의 일상의 먹고 마심의 기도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상을 기대하며 내 일상의 삶 속에 용서와 관용과 사랑을 실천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모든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음을 돌려드리며 기도를 마칩니다. 아, 나의 의를 드러냈다면 이런 기도는 할 수 없었겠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누구들보다 죄짓지 않게 살고 있는 나의 모습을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하여 온 동네 막내 사람들이 보는 자리에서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쳤던 바리새인들의 기도를 보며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며 유대인들의 잃은 양들을 찾아 헤매이시며 그곳에서 안타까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너의 나라와 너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야. 그것이 바로 인생이 살아야 할 본문이야. 그것이 바로 믿는 자들의 믿음 있는 삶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무엇을 우선순위로 준비하고 우선순위로 살아야 할지 분명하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사람의 삶이 우리는 우선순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의 백성답게 백성다움을 표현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모든 것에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기뻐하심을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 하나님이 공급하시며 준비된 상자리에 앉을 것을 기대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세야말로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믿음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우리 사랑드림교회 모든 권속들, 여러분들의 오늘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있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그분이 주시는 오늘의 놀라운 하나님의 상들을 마음껏 누리고 그 상을 서로에게 나눠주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하여 노력한 지난날의 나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이 나의 의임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 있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우시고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은혜 주시옵소서. 날마다 경험하는 하나님의 상을 통하여 예수는 그리스도라 담대히 증거하는 증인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 증인의 삶을 통하여 수많은 주의 잃은 양들이 주의 전으로 돌아오며 의로운 길로 돌아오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